안녕하세요. 김태욱입니다. 평안한 오후 시간을 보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이렇게 댓글에 6월 8일 날 그 B17 그 영상에 달려있는 댓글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 이제 댓글을 다신 분이 나도 대구 경찰서에서 증거도 없이 공소장에 내가 한 짓이라고 송치해서 기소되고 재판까지 받았었다. 결국 무죄 떴지만 그 과정에서 변호사비 5천만 원 들었다. 그런데도 그 경찰들은 아무런 책임을 지지 않았어요. 그 경찰들은 대구 경찰입니다. 그 험한 일을 겪는 동안 살도 빠지고 삶이 파탄 났으며 돈도 잃고 지금 결혼도 포기한 상태입니다. 그래요. 뭐 자세한 사연은 없는데 아무튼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저와 어떤 좀 사건이 다르겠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유튜브에 나온 것은요, 어떤 것이 억울해서 그리고 또 내가 뭐 어떤 보상을 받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 녹음을 한 두 개 들려드릴게요. 12월 26일 날, 22년 12월 26일 날, 그게 이제 교통사고 3달째인데요. 제가 전산을 통해서, 경찰서 전산을 통해서 사건 번호는 있는데 그 접수 날짜가 사건 번호를 입력한 날짜가 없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 기가 막히잖아요. 3개월이 지났는데. 아니, 지난 건 아니에요. 3개월째죠. 10월 달에 사고니까. 그래서 정말 <laughs> 황당했죠. 그래서 교통조사실에서 영상을 그날 처음 보여줬습니다. 그 영상을 보니까 완전히 이건 위변조된 영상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요거 위변조된 영상이라고 따졌습니다. 조목조목. 그랬더니 교통조사팀에서 녹음을 못하게 하면서 꼼짝하지 못했습니다. 아무 대답 못했습니다. 그때 1시간 동안. 그래서 제가 이거 위변조한 영상을 사용한 거 형법 155조 위반이다. 네, 그런 걸 말했어요. 그랬더니 교통조사팀에서 그러면 합의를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상대방에서 돈을 주겠다는 거죠. 사실은 제가 뭐 그런 어떤 돈 때문에 따진 게 아니에요.
경찰관들이 위변조된 영상을 왜 사용하겠습니까? 왜 운전자 바꿔치기를 덮고 범인 도피를 시키겠습니까? 그 뒤에 부정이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부정이 어떤 선량한 시민을 희생시켜야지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죠? 어떤 사람들의 고열을 빨아먹기 위해서 그런 짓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까 상대방이 보험에도 가입이 돼 있지 않다는 사실이 이렇게 점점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위변조된 영상이 어디서 나왔는지 출처를 따지다 보니까 그 영상이 경남경찰청에서 나왔다고 제가 사료됐어요. 그 자세한 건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경남경찰청에 가서 피켓을 들고 서 있었어요. 내가 의심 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직급이 높습니다. 그 총경급, 총경 그 이상일 거예요, 아마. 그 직급이. 꽃보직이죠. 교통과. 만약에 이런 식으로 돈을 번다면 돈 많이 벌겠죠. 이런 식으로 돈을 벌어서, 아니 돈 벌지 않고 부정부패가 없이 왜 영상을 위변조합니까? 왜 공문서를 허위로 작성합니까? 왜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여섯 달을 끌면서 이렇게 사건을 조작합니까? 이 사건이 지금 1년도 지나서 2년으로 가고 있어요. 2년으로 가는 동안 한 사람을 파괴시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 사람들이 22년 12월 26일 날 합의 이야기를 하면서 청문과에서도 그러더라고요. 또 교통과 말고 이제부터는 목소리를 낮추고 이제 합의를 하려면 너무 이렇게 세게 나가지 말라고 말했어요. 그 녹음이 있습니다. 내가 사실 여기까지 말씀을 안 드리려고 그랬어요. 그들도 이런 잘못을 했지만 한 집의 가장이고, 그렇지만 자꾸 저를 공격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고소를 하고 있는 거예요. 뭐 정보통신망법 위반 명예훼손이다. 말도 안 되는 고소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들은 고소할 때 돈도 안 드는 거죠. 고소하면 그냥 송치도 되고 그러는 거죠. 예, 이런 짓을 한 부채도사 여러분, 고개 숙이고 내 말 잘 들어요. 당신들은 그냥 넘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내 나이 60이에요. 내가 객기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들이 여러 사람이 와서 나를 때리면 때리지 못하겠어요? 수갑을 채워서 어디다 가두면 가두지 못하겠습니까? 아니면 그 위에 사람들이랑 짜고 기소를 하고 말도 안 되는 죄를 뒤집어 씌워서 감옥에는 못 보내겠어요? 보내주십시오. 하지만 지구가 둥글듯이, 지구가 태양의 주위를 돌듯이 갈릴레오가 재판을 받고 나오면서도 그래도 지구가 돈다고 말했듯이 저도 이 부채도사들이 행했던 이 증거 은닉, 블랙박스 은닉, 증거를 위변조했던 것, 그건 내 추측이 아니라 녹음도 있고 여러 가지 사실이 있어요. 또 허위 공문서를 발행했던 것, 그리고 무고한 시민을 정말 무고로 고소해서 경찰관 6사람이 이렇게 재판에 회부했던 것, 또 그것도 부족해서 또 명예훼손으로 이렇게 걸었던 것, 당신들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전국에 계시는 시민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세요. 그리고 이 문제는 시간이 지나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나도 우리 시민들도 이 문제를 간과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 그냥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시민 여러분, 내가 재판에 회부된 다음에 다 끝난 다음에 맨 나중에 내가 공개할 게 있어요. 지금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지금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맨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그들의 범죄가 완성이 된 다음에. 시민 여러분, 댓글에 저를 많이 염려해 주시는 거 감사합니다. 제가 두려웠다면 이렇게 시작도 안 했을 것입니다. 이 경찰들이 돈을 주려고 할 때 제가 그거 받고 끝냈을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다음 다음 날 가서 그 1월 2일 같은데 23년 112 신고했습니다. 증거를 위변조하고 은닉한 그런 것들을 모두 지시했던 사람을 112 신고했어요. 이 정보 아니에요. 이것은 어떤 통영경찰서 사람이 저를 고소했는데요. 사실 저는 이 사람 비평하지도 않고 이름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 사람이 저를 고소한 게 누가 시켜서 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도 이 사람이 그 중에서는 좀 착한 사람이었어요. 아니, 잠깐만요. 그래서 제가 녹음을 하나 들려드릴게요. 내가 이런 고소를 또 당해서 이런 거를 부산 해운대 경찰서에서 이렇게 감춰두고 있다가, 내가 왜 감춰두고 있다고 말하냐면 정보공개 신청을 해도 그 정보공개 청구를 받고 해주지를 않아요. 그래서 어제 이틀 전에 부산 해운대 경찰서랑 부산 동부지청에 가서 뭐 다투다시피 막 이렇게 카메라를 들이대고 그러고서 이거 가지고 온 겁니다. 해준 거예요, 겨우. 정보공개 신청을 청구를 하게 되면 그래도 열흘 14일 이내는 해주는 것이 관련법이거든요. 이 사람들 법을 지키지 않습니다. 처벌이 두렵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누가 봐주겠죠. 우리나라가 이렇게 썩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참 서론이 긴데요. 마음이 아픕니다. 베네수엘라도 아르헨티나도 한때는 부국이었어요. 지금도 그 땅속에는 어마어마한 석유 매장량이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사우디아라비아보다 더 많을 거예요. 뭐 중질유지만, 정제가 많이 필요한 그런 원유지만, 그 막대한 양이 있어도 그 정치가 썩고 그 나라의 그 공무원들이 썩으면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엄마 찾아 삼만리, 우리 나이 또래 분들 어렸을 때 많이 보셨죠? 텔레비전을 통해서. 그때 유럽의 각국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아르헨티나로 이민을 가고 그랬어요. 세계 그 경제 한 5위 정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지금 나락으로 떨어졌어요. 자국 화폐를 없애고 달러를 유통한다고 해요. 망가졌습니다. 나라가. 법치가 무너진 다음에 어떤 사회가 온다고 생각하십니까, 시민 여러분?
법치가 무너진 다음에 그들이 법을 사용하죠. 그리고 법으로 안 되면 또 위변조해가지고 또 걸지요. 여러 가지 편법과 불법을 통해서. 그러니까 합법적인 법, 또 써서는 안 되는 그런 불법, 합법과 불법 중간에 있는 그런 거 다 써서 모든 사람을 걸 수 있는 것입니다. 조선 후기 때 그렇게 해서 나라가 망했어요. 지방 관료들을 고소할 수 없는 그런 부민 고소 금지법이 있었습니다. 농민들은 수탈당했어요. 지방 관리들은 뭐 해외에 나가서 돈을 벌어오고 그런 것이 아니라 자국의 백성들을 뜯어먹었습니다. 군포로, 부역으로, 세금으로 그냥 뜯어먹었어요. 경복궁을 조선 후기에 흥선대원군이 이렇게 증축하고 수리하고 할 때 당백전을 발행해서 인플레이션을 아주 일으켰죠. 상평통보의 100배 가치가 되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나라 경제를 파탄에 이르게 한 것입니다. 또 그 백성들을 그냥 데려다가 부역을 시키는 거죠. 나라가 그렇게 조선시대 때 망했던 것입니다. 법이 무너지고 그러면 그 다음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지금 이런 것들이 서서히 다가오지만 이 나라에서 우리 후손들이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나라가 타락한다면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베네수엘라는 땅속에 원유래도 있지 않습니까? <laughs> 제가 녹음을 좀 들려드릴게요. 서론이 길어서 죄송합니다. 네, 이게 제가 23년 5월 달에 영상 위변조를 추적하다가 간 곳이 경남경찰청이에요. 충분히 저 사람들이 영상을 위변조해서 통영경찰서로 공급했을 것이다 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 직급이 높습니다. 그 사람들 중에 뭐 이게 총경급 이상이에요, 이 사람. 이 사람이 저한테 다가와갖고 사무실로 데리고 갔어요. 당황했어요. 내가 영상 위변조랑 여러 가지 그런 구체적인 것들을 말하니까 공개적으로 저를 조용히 데리고 가서 어느 정도 수준을 원하는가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22년 12월 26일 날 통영경찰서 교통팀에서 합의를 해야 된다고 말했어요. 그때까지 속이다가 3달 동안 속이다가 이제 꼬랑지가 잡혔죠. 영상 위변조인 걸 제 눈으로 봤으니까. 근데 사실은요, 제가 그들이 주는 몇 천만 원, 뭐 그렇겠죠. 내가 이미 교부했던 그 잘못 교부했던 그 돈, 그것도 1,000만 원 가까이 되죠. 또 그동안 여러 가지 피해가 있었죠. 보통 뭐 그 정도 선에서 합의를 한다고 변호사들이 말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돈보다도요, 나중에 그랬습니다. 제가 그들의 이 공무원들의 처벌을 원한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돌변하더라고요. 이게 너무 광범위하고 많이 연결이 돼 있으니까 한두 사람 처벌되는 게 아니니까. 그때는 이 사람들도 아마 뭐 끝까지 이제까지 보여줬던 거 그런 모든 거 다 가리고 저를 감옥으로 보내야 됐겠죠. 두렵지 않습니다, 시민 여러분. 제 동영상을 통해서 제가 뭐를 표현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아십니까? 이런 일에 엮이지 마세요. 이런 일에 엮이면 무서운 일을 당합니다. 이런 일을 당하시면 고개 숙이고 그냥 그들에게 복종하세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들의 후손들을 위해서 우리 싸웁시다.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민주주의는 그 투쟁을 통해서 쟁취되는 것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권력을 갖고 있는 자, 그것을 마음대로 착복하는 자들이 그 권력을 나눠주겠습니까? 시민들에게? 우리나라는 지금 민주주의 법치국가가 아니에요, 분명히. 이런 못된 짓을 하는 사람들은 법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들이 고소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아요. 고소하면 뭐 하겠어요? 이들이 조사를 안 하는데.
이들은 처벌받지 않습니다. 경찰도 이제는 특수계층으로 올라탔어요. 수사권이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수사하는데 자기들 죄를 수사하겠습니까? 그래서 시민들을, 우리 전 국민들께서 정신 차리셔야 합니다. 저도 정신 차려야 해요. 이 나라에서 우리 후손들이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런 자들이 나라를 망하게 하는 것을 두고 보겠습니까? 정치권에서는 여야로 나뉘어서 서로 상대방 탓을 하면서 나라를 망쳤다고 하고 있습니다. 우파에서는 좌파를 향해서, 좌파에서는 우파를 향해서 말이죠. 그리고 또 부정부패를 나름대로 해요. 뭐를 왜 받습니까? 왜 자꾸 이렇게 특검이고 여러 가지 분란을 일으킵니까? 왜 그런 명분을 줍니까? 왜 그런 일을 가지고 따지면서 특검까지 해야 됩니까? 그렇게 치고받고 싸우는 동안 우리 시민들은 이렇게 멍드는 거예요. 아무도 이들을 처벌하지 않습니다. 이들이 이제는 죄를 숨기려고 그러지 않아요. 내 댓글을 보니까. 많은 증거가 나왔으니까 죄를 숨길 수 없죠. 지금부터 어떻게 나오냐면, 그래, 어쩔래? 언론에서도 다뤄주지 않고, 그래, 어쩔래? 금융감독원에 일러보고 꼰질러라고 그러더라고요, 아까 댓글에. 예. 그리고 어디도 일러보고 어디도 일러보고 인권위에도 일러보고 다 꼰질러봐라. 뭐 그렇게 댓글을 달더라고요. 이제는 죄를 가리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래, 어쩔래? 그래, 어쩔래? 해봐. 우리는 법 절차에 아무 문제가 없어. 해봐. 어쩔래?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도 국민 여러분,